성품이라고만 했을 때는 솔직히 좀 많이 어려웠어요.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어디 가서나 남들에게 배려하고 그냥 그렇게만 생각했는데 12덕목이라는 그 성품이 우리가 알고 있던 거하고 더 깊이 있고 더 포괄적이구나. 배려하지 않고 책임을 다하지 않고 나만 잘하면 돼라고 생각을 한다면 아이들이 살아갈 사회가 미래가 밝지만은 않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필요한 게 성품 교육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제일 커요. 아이를 키우면서.
아빠하고 외동이다 보니까 배려라는 게 굉장히 없었어요. 학교에 갔다 오더니 아빠, 아빠 먼저 드세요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드세요라는 말에 아빠가 깜짝 놀라 울었어요. 이게 아이들을 넘어서 부모들도 필요하다고 많이 절실히 느끼는 거거든요.
대학교에 가게 된다면 제가 대학교에는 로봇공학 쪽에 지원을 하고 싶은데, 그래서 팀으로 같이 제작을 할 때 팀원 사이의 배려를 통해 좀 작업 속도가 좀 빨라진다든지 그런 쪽에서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그 배려 덕분에 친구들과의 사이도 더욱더 좋아지고 더 친해지게 되죠.
성품이란 게 어려운 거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서로 막 친구들, 다른 반 친구들끼리도 막 방과 후에도 서로 이렇게 배려하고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학교가 약간 되게 활기찬 그런 느낌이었어요. 힘들고 그런데 그거를 부모님도 힘드시니까 되게 평소에는 약간 좀 짜증도 내고 그랬는데 그래도 배우고 나서부터는 그 짜증을 내는 횟수를 점차 좀 줄여나가려고 결심했어요. 뭐 과학 논문을 쓰다든지 그러면은 그게 과학자들의 그 과학 그런 게 악용될 수 있잖아요. 그런 걸 막기 위해서는 제가 인성에 대한 그런 가치관 같은 게 확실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비단 교육이라는 것이 학교 현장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가정과 그리고 지역사회와 다 같이 융합이 돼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느 한 곳에서만 그치지 않고 서로가 이제 조화롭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런 지역사회에서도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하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사단법인 성품학교에서는 굉장히 좋은 취지로 이런 교육을 진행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또 우리 교장 선생님께서 적극 추천하시는 것 같고, 또 교사 입장에서는 처음에는 이제 외부 기관에서 오는 교육이라 조금 낯설었지만 아이들이 또 그 교재랑 같이 융합해서 교육을 하는 걸 보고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 아이들을 통해서 선순환으로 학부모 그리고 선생님들까지 학교가 이렇게 인성우수 학교에 그 포커스를 맞춰서 따라주고 또 노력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해요. 실제 14년, 15년도 아이들로 생기는 학교 폭력 문제, 학교 전담기구, 학교 학폭위원회 이런 것이 한 번도 열어지지 않았고 아이들의 그 폭력으로 인해서 민원 처리가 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서 정말 13년도보다 14년도, 15년도 점점 좋아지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16년도인데 아직도 아이들로 학교 폭력 문제로 문제가 민원이 일어났거나 또 뭐 이렇게 회의를 진행된 적은 없어요. 인성교육을 학교에만 맡기지 말고 지역사회가 함께 할 수 있는 인성을 주제로 확고하게 확실하게 해서 이 아이들이 가서 정말 그 많은 나라들과 함께 할 때 인성이 그 교육이 바르게 돼서 내일처럼 내 가족처럼 내 민족처럼 함께 더불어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